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중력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오버워치에 새로운 영웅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바로바로 오리사! 자, 오리샤라는 영웅이 나왔는데 약간 겉보기에는 약간 켄타로스 그런 느낌이 납니다. 로보트 형식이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삼천 원이 있기 때문에 스킨 나온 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새벽 얼음, <clears throat> 멀출 보라색깔, 뭐 평원 초록색깔, 황호 보라색깔, 뭐 위장, 어 뭐 약간 엘레강스하고. 와, 야 이거 겁나 멋있는데? 어, 저는 장수풍뎅이 스킨을 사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수풍뎅이. 자, 그럼 지금 빠른 게임을 돌리면 사람들이 안 잡히므로 전투훈련에서 만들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아, 방어형 캐릭터. 자, 어떤 캐릭터인지 일단 설명을 좀 드리면, 평타는 이런 식. 아, 이게 총을 쏠 때 느려지네. 총을 쏠 때 느려지고, 이게 이백 발을 쏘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 이백 발을 이렇게 쏘는 캐릭터고. 자, 스킬을 일단 장전할 때 뭐 이런 식. 오, 장전할 때 뭐 이런 식이고, 외형을 한번 봐볼게요. 감정표현. 오케이. 자, 일단 외형은 이런 식으로 엄청 큽니다, 캐릭터가. 맥크리 같은 경우 이것보다 훨씬 작죠. 자, 일단 스킬을 한번 읽어보면은, 자, 에프 일 번. 자, 일단은 왼쪽 시프트가 받는 피해가 감소하고 저지불가 상태가 된다는 건데, 방어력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약간 탱커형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E 같은 경우 어떤 식이냐, E는 이제 보호방벽이라는 게 있는데, 이를 이렇게 깔아줍니다. 깔면은 라인하르트 방벽처럼 이렇게 막아주는 방벽을 생성하게 되죠. 그러므로 약간 힘싸움 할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 우클릭은 소형 중력자 구체를, 어, 내 이름이 중력인데 중력자? 음, 이 캐릭터 굉장히 마음에 드는군. 자, 일단 중력자 구체를 발사하고 격발시킨다고 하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잘 보십시오. 제가 여기에 중력자를 발사합니다. 우클릭. 그 다음 모읍니다. 이러면 가운데로 모아서, 이게 저는 이 스킬 때문에 이 오리샤가 굉장히 사기일 것 같은데, 왜냐면 자리아가 이제 활용 용도가 높은 게 궁극기가 연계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캐릭터는 아니 그냥 기본 기술에 연계가 돼요. 팔 초 만에. 어, 근처로 가면. 일단은 굉장히 사기성을 보이는 것 같고요. 거기다 방어력 증가. 자, 이런 식으로 방어력 증가시킨 다음에 뭐 죽일 수도 있겠고요. 방어벽 형상, 그 다음에 모아줍니다. 말도 안 되죠. 네. 그 다음에 궁극기를 좀 알아볼 건데, 초강력 증폭기, 아군의 공격력을 증가시키는 장치를 놓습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자, 궁극기를 이렇게 깝니다. 그러면 메르시처럼, 이제 메르시 우클릭처럼 이렇게 저의 공격력을 증가시킵니다. 공격력 보시죠? 예, 거의 아나 궁극기보다 조금 약한 공격력 증가기인데, 이제 전부 다가 받는 거죠. 팀 전체가. 이제 뭐 예를 들어 이걸 깔려있고 초월을 쓴다. 그럼 미친 거죠. 거기다 솔저 궁극기, 아나 공격기? 그럼 뭐 탱커도 한 삼 초, 아니 한 이 초? 아니 한 일 초 정도면 녹지 않을까. 네, 그런 활용도가 기대되는데요. 그럼 일단 게임을 플레이 한번 해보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오리사 플레이 해볼 건데 빠른 게임에서는 절대 게임 플레이가 안되기 때문에 아케이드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리사 플레이. 자, 일단 스킨도 어차피 테스트 서버기 때문에 아무거나 한번 더 사볼게요. 어... 어... 지키는 자? 이건 너무 잘 걸릴 것 같아. 이렇게 이걸로 한번 구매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입, 오케이. 장착, 오케이. 하이라이트도 한번 구매해보자. 어차피 하이라이트 먹을 생각이니까. 오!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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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내가 볼 때, 아! 못 샀어! 이런 젠장! 자, 오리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님들. Hi, hi, hi. 내가 대장 같네. 어, 나머지들은 다 기본에다가 나만 대장이네, 그냥. 야! 보이냐? 아하, 이거, 이거, 어디서 촌스러운 갑옷 같은 거 입고 와가지고. <clears throat> 갑시다. 이게 우클릭이 개사기인 것 같은데. 방벽이 세 개잖아. 이러면 라인하르트 이상인데? 뭐야? 어, 바스티온, 바스티온, 바스티온. 와, 네, 바스티온! 야, 저게 없는 게 더 센 것 같은데? 그러해? 야, 저기는 방벽 세 개 깐 다음에, 어, 부러운데? 가봅시다, 오리사. 방벽 뒤로, 방벽 뒤로. 녹일 수 있어, 녹일 수 있어! 아! 뭐, 겐지나 바스티온. 아니, 아니. 우리 이길 수 있을걸? 디바! 와, 저기 방벽이 무한이야!
힘을 합쳐 특수공격을 전개합시다. 저항을 멈추십시오.
야! 방벽! 오픈! 우리 방벽은 종인데? 우리 방벽은 종이야, 내가 봤을 땐. 가자! 우리도 바스티온 나왔다, 얘들아! 우리 디바도 있다! 가자. 우리 디바도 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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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부셔버려. 오케이, 디바 나이스. 디바를 지켜라! 야, 디바 지키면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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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부셔버려, 부셔버려. 아, 왼쪽, 왼쪽. 나이스!
와, 이거 킹스티온 하나 차이가 엄청 크구나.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리, 사, 어, 리, 사. 이걸 그니까 저렇게 발사해버린 다음에, 오케이, 못 껐어, 하나. 까비. 오케이, 밀어! 오케이, 가자, 얘들아. 가자, 얘들아. 우리 이거 정면 싸움 하자. 바스티온, 일로와. 자, 옴닉 싸움, 옴닉 싸움 가자, 옴닉 싸움. 오케이. 나도 방벽 깔게, 저기. 부셔버려! 뭐야, 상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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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 뭐야, 상대 뭐야. 상대 바스티온, 상대 바스티온. 오케이, 바스티온 바퀴, 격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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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추. 가자! 야, 궁극기 깔게, 가자! 부셔! 힐 좀, 메르시! 메르시! 아! 메르시가 없구나. 이건 왜 자체 힐이란 건 나오지 않았을까? 저기 중앙을 뚫으려면 우리 킹스티온을 지켜야 돼. 가자. 방벽을 쓰기 전에 죽은 걸 수도 있어. 야, 중앙으로 모여봐. 중앙으로 모여봐. 우리 솜브라가 궁극기를 썼을 때 쫙 들어가자. 솜브라니 궁극기 몇 초? 오케이, 이엠피. 어, 또 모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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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은다. 뭐야, 저거 킹스티온, 킹스티온, 킹스티온. 야, 상대 킹스티온 뭐 이상하게 놀고 있네. 오케이, 부셨어. 갑시다, 님들. 자, 한번 모을게. 하나, 둘, 셋, 빵. 오케이. 자, 방벽 깔아 죽여! 안돼, 안정훈! 우리 킹스티온이 없어. 상대 킹스티온은 신났다고 지금. 자, 이거 계속 모아주면서 막으면서, 오케이. 궁극기 풀어주면서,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그런 식으로 바스티온 형제모드 풀어주면서, 나이스! 가자! 가자! 부셔! 죽여! 오케이. 야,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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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나이스. 아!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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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한조, 왼쪽, 한조, 왼쪽. 디바니 뒤에, 디바니 뒤에 한조. 나이스! 자폭 시파스 가동! 팡팡! 나이스. 옴닉 죽였다, 옴닉 죽였다. 뛰어가! 아, 이럴수가. 자, 방벽!
야, 이게 우클릭 연계가 굉장히 중요해. 봐봐, 저렇게 모으면서 옴닉을 부셔주는 거지. 좋아. 부셔버려, 부셔버려. 다시 깔아, 다시 깔아. 좋아. 지지 않아, 지지 않아. 아, 총알 까비. 자, 궁극기 간다 얘들아. 가자!
저항을 멈추십시오.
우리의 강함을 보여줘!
특수공격을 전개합시다.
죽여, 죽여, 죽여. 오케이. 야, 바스티온 죽였어 얘들아. 야, 한조 왼쪽, 한조 왼쪽에 숨어있다.
저항을 멈추십시오.
한조 왼쪽에 숨어있어 지금. 하하, 저희 가쪼구만. 한조랑 아나가 있기 때문에 하하, 애매하군. 한조와 아나와 바스티온. 우린 디바와 트레이서? 킹야타? 좋아, 킹야타. 조합을 추가하면서 가는 거야. 자, 에너지볼 코코볼 발사! 코코볼 모으기! 오케이. 한조공 시작됐다, 한조공 시작됐다, 한조공 시작됐다. 오케이. 오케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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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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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이스. 대포를 죽였구만. 중앙 힘싸움 준비하자. 방벽 깔아줄게. 가자. 방벽 하나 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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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모아버려, 모아버려. 오케이. 경계 모드 풀어버려. 오케이, 하나 컷, 하나 컷, 하나 컷.
힘을 합쳐
나이스. 한조공 좋아. 어, 잠깐만. 오케이, 한조 죽였어, 한조 죽였어, 한조 죽였어, 한조 죽였어.
입니다.
안하고, 안하고, 안하고 먼저. 나이스. 자, 궁극기 깔았어 얘들아.
멈추십시오.
오케이. 죽여, 죽여. 나이스. 죽여. 오케이. 가자. 나이스. 야, 우리가 이로써 승리를 이루었구만. 처음엔 불안정하였으나 우리의 승리는 확실하다. This is 오리사. 오케이, 맨? 뭐야, 왜 한조가 받아? 우리의 그 고된 노력은.
저항을 멈추십시오.
아, 아, 한조가 그러게. 나 여기서 죽을 것 같아 뭔가. 어우, 어우,
특수공격을 전개합시다.
어, 한조 혼자 재미 잘 봤네. 한조 혼자 너무 재밌겠는데? 어. 아, 좋아. 우리 팀 이렇게 마지막에 추천 눌러주는 그런 센스. 음, 훌륭했다. 님들 행복하세요. 수고. 자, 이렇게 오늘 아리사 플레이 해봤습니다. 우리 보고 계신 분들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아리사란 캐릭터가 다같이 모이면 good인 것 같지만 이게 굉장히 좋은 게 이게 궁극기 시너지가 굉장히 좋네요. 예, 궁극기를 깔았을 때 그 파괴력이 엄청 증가하는 데다가 방어벽을 깔아주면서 우클릭으로 모아주는 경계 모드를 했었는데 풀리면서 이게 모아지죠. 예, 그때 한 번에 싸그리 녹아버리는 그런 게 좋고, 그리고 이게 메타가 내가 봤을 때 오리사가 추가되면서 약간 솜브라의 귀환? 그런 느낌도 날 수 있어요. 왜냐면 솜브라 궁극기를 써버리면 그냥 다 없애버리기 때문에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솜브라 캐릭터의 활용도도 좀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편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 만나요. 빠빠!